됐겠나 하는 정말 아찔한 생각이 많이 듭니다.
이러한 윤석열의 인간 윤석열, 이걸 보고 국민들이 48%를 찍었습니다. 48%. 그런데 왜 48%가 지금 24%로 왜 떨어졌습니까? 그 이유를 분석을 해봐야죠. 왜 떨어졌냐 말이에요. 48%를 찍었던 국민들이 48% 왜 찍은지 내가 가르쳐 드릴까요? 3대 연설 때문에 찍은 겁니다. 이것을 청와대에 있는 직원들, 장차관을 비롯하여 수석들, 이 머저리 같은 놈들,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진 거 분석도 제대로 못한 놈들, 청와대 약 한 300명 가까이 보좌관들, 다 직원들, 다 이 머저리 같은 놈들 말이야. 왜 대통령한테 똑바로 직보를 못하냐 말이야. 48%가 왜 24% 떨어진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분석하여 보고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응? 당신들은 앞으로 3년 동안에 청와대에서 좋은 직장 밥 처먹고 살다가 나와도 또 다른 데로 뭐 국영기업체로도 갈 수 있고 하겠지만은 우리 광화문은요, 죽느냐 사느냐에 죽느냐 사느냐, 우리는 에? 정신 안 차리고 말이야. 응? 대통령님을 보좌하려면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? 야, 이 개자식들아. 응? 대통령이 24% 떨어졌는데 니들이 책임져야 될 거 아니야? 전반기 2년 동안은 대통령님이 검찰총장 하다가 갑자기 대통령이 돼서 몰랐다고 칩시다. 2년 동안 공부했잖아요. 경험했잖아요. 그 2년 동안도 또 잘못한 것도 아니에요. 일본과의 관계 완성했고 한미동맹 완성했고 사우디 가서 125조 투자 약속 가져왔고 잘했어요. 그런데 어떻게 선거가 이렇게 되냐 말이에요. 선거가 선거가 192석이 뭡니까 저쪽이. 우리는 108석이고 이거는 100% 사기입니다. 100%. 더 이상 어떻게 설명합니까? 이만큼 우리가 정부가 해야 될 일을 우리가 현장 조사까지 다 하고 전수조사까지 다 해서 빵표 나온 지역에서 48표 뿐이겠습니까? 응? 그리고 그렇게 가짜 조작 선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당을 찍은 사람이 64만이에요. 64만. 반올림하면 65만입니다. 65만. 65만이 쉽게 보입니까? 이 65만이 어떻게 생겼습니까? 가짜 선거 했음에도 65만인데 사실은 300만 넘은 겁니다. 300만. 우리가 매일같이 문자 메시지 보냈는데 그것만 700만 통을 보내요. 700만 통. 700만 통 매일같이 보냅니다. 어? 그것도 왜 나는 원치 않는데 보냅니까? 신고해서 30만 원 벌금 물은 것이 내가 4억을 물었어요. 4억. 다 걸러내고 나한테 문자 메시지 계속 보내도 좋다. 동의를 받은 사람이 700만입니다. 700만. 그 700만이 누구를 찍었겠습니까? 2년 동안 우리가 계속 문자 메시지 보내서 방송하고 교육하고 했는데 누가 찍었겠습니까?
나는요, 내 추측이 과장될지 모르지만 이번에 우리가 여기 출마한 자유통일당 20석이 100% 난 다 될 줄 알았습니다. 왜? 700만 통을 매일같이 교육을 하고 매일같이 문자 보내고 매일같이 했으니까. 그리고 보세요. 장학일이가 여기 올 사람입니까? 여기에? 장경동이가 올 사람, 전주남, 여기 홍동명, 또 두 장로님 김학성, 황중성 여기 올 사람입니까? 우리가 1년 동안 목이 터지도록 이렇게 교육을 하고 했는데 이게 64만 표 나왔다. 이게 말이 됩니까? 그래서 우리는 할 일 이제 다 했어요. 다 했으니까 이제 대통령님의 결단만 남았습니다. 그래서 한 주일 내가 지켜보고 대통령님이 비장한 조치를 취하지 아니하면 이제 우리는 대통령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. 왜? 우리는 대통령보다 더 중요한 것이 대한민국입니다. 절대로 연방제로 북한으로 넘길 수 없습니다. 우리 한국 교회는 생명을 걸 것입니다. 마지막 투표 한번 합시다. 자, 지금 들어온 사람들 지금 뭐 너알아 TV에 들어온 것만 해도 6,800인데 너 몰라가지고 합치면 10,000명 이상 들어왔는데 지금 들어오신 분들 투표 한번 합시다. 자, 우리는 이 혁명의 완수를 위하여 나는 생명을 던지겠다. 1번. 죽는다 이 말이야. 더 이상 안 산다 이 말이야. 1번. 아니야. 나는 죽기까지는 아니고 그냥 협조만 하겠다. 2번. 자, 나는 생명을 던지겠다. 1번입니다. 보십시오.
자, 올려보세요. 올려보세요. 다 1번이네. 다 1번.
다 올렸어요. 보세요. 대통령 이거 보고 계십니까? 지금 여기 시청자들만 해도 시청자들 뿐이 아닙니다. 우리는 생명을 걸 것입니다. 왜? 한국 교회와 대한민국을 위하여 생명을 던지겠다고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?
저는 우리 교회에서 담임자를 8월 달에 데려오기로 하고 이 운동에 나서기로 했습니다.
그래서 저부터 생명을 던지겠습니다.
할렐루야.
나 이 더러운 세상 안 삽니다. 이제 나 목숨 걸고 순교할 뿐이지 더 이상 할 것 없습니다. 자, 이제 나는 대통령을 아직까지도 난 믿습니다. 믿고 이만큼 우리가 해줬으면 됐지. 이제는 결단을 내려서 빨리 중앙선관위를 압수수색하고, 대통령은요 박정희 같은 강단이 있어야 됩니다. 나는 그만한 강단이 대통령에 난 있다고 나는 확신합니다.
아, 뚝심은 있으시더라고요.
네, 3대 연설을 들어보면 딱 나오잖아요. 사람이 말하는 걸 보면 딱 나오잖아요. 그 후에도 이어지는 연설, 3.1절 연설, 8.15 연설, 그것도 그냥 통일이 아니라 연방제 통일이 아니고 자유통일을 하겠다. 계속 말이 덧붙여졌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우리는 대통령을 믿고 대통령이 만약에 안 하면 우리는 수만 명이 생명을 던지고 광화문에서 우리는 완전히 이제는 법이고 뭐고 필요 없습니다. 혁명으로 바로 갈 겁니다. 혁명은 어떻게 합니까? 헌법이 무너지고 정부가 무너지고 대통령이 무너지고 국가가 있으나 마나한 국가, 정부가 있으나 마나한 정부가 된다면 그때 우리는 헌법이 보장된 국민 저항권을 행사하는 것이 혁명입니다. 우리 혁명으로 맞짱 뜰 수밖에 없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.
계속.